목련꽃이 정말 우아하게 피었어요. 아파트 앞에 자목련. 그런데 피기가 무섭게 지기 시작하네요. 뚝뚝 떨어지네요. 예, 진짜 너무 우아하고 멋있는데, 그래도 가까이 오니까 쓸만해요. 아주 여기저기 떨어진 흔적에 푸른 잎들이 나긴 했지만 아주 우아하게 멋있게 피어 있어요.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찍으면 멋있게 보이는데, 목련꽃이 피니까 친구와 함께 수목원에서 놀던 생각이 나네요. 목련꽃을 보면서 친구들이 조잘거리면서 서로 자기들이 목련꽃을 닮았다고, 뭐 대학 다닐 때 뭐 친구들 중에서 자기가 제일 예뻤다나, 또 목련꽃 닮았다고 했었다나 하면서 막 추억을 얘기했었는데, 이 목련꽃을 보니까 그 친구 이름도 생각나고, 그 친구 이름이 첫 글자가 현자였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어디에서 건강하게 잘 살고 있겠죠. 지금쯤 어디에서 이 목련꽃을 보면 기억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야, 멋있어요. 이렇게 흔들면 꽃잎이 떨어질까요? 그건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엄청 멋있어요. 멋있는 이 목련꽃을 보시면서, 목련이 뚝뚝 떨어지는 것처럼 목련꽃이요, 굉장히 우아하게 피는데 질 때는 꽃 중에 가장 조금 못난 모습으로 지는 것 같아요. 떨어짐과 동시에 동백꽃은 탁 떨어져도 마치 진짜 그리움에 지쳐 혼절한 여인의 눈빛 같다고 제가 표현했었는데, 목련꽃은 탁 떨어짐과 동시에 얼마 안 가면요 회색빛으로 변해가지고 아주 비라도 오면 정말 좀 보기 흉할 정도로 종이 조각처럼 되어버리거든요. 그래도 피어 있을 때 멋있으니까 용서해 줘야겠죠. 예, 목련꽃 예쁘게 피워줘서 고마워. 예, 열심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목련꽃처럼 해피한 아름다운 시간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꽃잎이 이렇게 흘러 있어요. 요렇게.